힌두 우주론에서 칼리 유가는 네 가지 유가 주기 중 마지막이자 어두움의 시대로 여겨집니다. 이 시기에는 도덕과 영성의 쇠퇴가 두드러지고 물질 우위 혼란 갈등 등이 증폭되는 특징을 갖습니다. 전통적인 경전들은 칼리 유가의 지속기간을 아주 길게 잡고 있으며 사십삼억 이천만 년이라는 수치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일반적인 힌두 전통 계산에서는 이천이십오 년이 유가의 끝으로 간주되지 않지만 일부 현대 대체 영성계 혹은 오컬트 담론에서는 다음과 같은 이유들로 이천이십오 년을 전환점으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오컬트 신봉자들이 칼리 유가의 이천이십오 년을 중요한 시점으로 여기는 데에는 몇 가지 사상적 상징적 이유가 있습니다. 일부 영성 신비주의 저작에서는 칼리 유가가 끝나고 다음 유가로 넘어가는 문턱이 이천이십오 년에 도래한다는 주장을 내세웁니다. 예컨대 비부 데브 마스라의 저서 칼리 유가의 끝과 지구 차원의 대변혁에서 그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일일을 기점으로 칼리 유가의 영향권이 사라지기 시작하며 이후 문명 붕괴와 재생의 과정이 펼쳐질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오 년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이유는 단순히 끝나는 시점이라기보다는 어둠의 정점이 도달하고 새로운 질서 또는 새 시대의 가능성이 열리는 변화의 분기점이라는 상징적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컬트 담론에서는 현재 시대가 물질적 번영과 과학기술의 고도화가 이루어진 동시에 영적 도덕적 위기가 극대화된 시기로 파악됩니다. 칼리 유가의 특징으로는 탐욕무지영혼의 망각 등이 지목됩니다. 그런데 이 물질과 기술의 고점이 곧 붕괴의 전조가 될 수 있다는 인식이 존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이란 연도가 주목되는 것은 현재 우리가 물질적 최대치 그리고 영적 절하의 상태에 와 있다는 인식이며 이 상태가 갈수록 지속될 수 없다는 위기의식이 반영된 것입니다. 또한 이 연도를 주목하는 오컬트 신봉자들은 전통적인 힌두 천문 및 점성술 체계 혹은 유가주기론을 일정한 계산 방식으로 재해석합니다. 예컨대 일부 텍스트에서는 별자리 이동, 나크샤트라라는 성좌의 변화, 혜성이나 운석, 충돌 가능성 같은 천문 현상을 유가주기의 전환과 결부짓기도 합니다. 즉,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수치는 단순히 임의로 정해진 것이 아니라 천체 주기와 유가주기론, 그리고 현대 문명의 수치적 상태가 결합되어 도출된 상징적 날짜로 이해됩니다. 이 담론에서 중요한 측면은 단순히 종말이 된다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 새로운 시대 크리타 유가 혹은 사타 유가로 이행이 가능하다는 희망적 전환으로 해석 가능합니다.
위에서 언급한 저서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이후 몇 년간은 대혼란이 겪어질 것이며 그 뒤에 재생과 정화의 시기가 도래할 것이라는 시나리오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오컬트 신봉자들에게 이천이십오 년은 종말의 충격과 동시에 새 시작의 기회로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이런 일련의 이유들로 오컬트 신봉자들이 이천이십오 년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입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이러한 담론이 전통적인 힌두 천문 시스템이나 역사적 자료에 의해 입증된 과학적 예언이라기보다는 해석적 상징적 프레임이라는 점입니다.